두뇌학자 홍양표 박사의 인간 수업, 리더스대학교 두뇌상담교육학과 주임교수 홍양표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수업.
할렐루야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박사님 지난주 육 계명 아, <laughs> 우리 많은 아버님들이 이 취미생활 정말 사랑하는 자녀에게 좀 맞춰주고 싶어가지고 힘을 썼는데 지금 실패한 분도 있으시고 성공한 분도 계시고, 그러나 박사님 지금 이제 육 계명 정도 됐고 이제 육 주가 됐고 칠 주가 됐는데요.
여러 아빠 죽었죠 뭐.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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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다고 그냥. <laughs> 네. 네. 네.
어, 그래도 한번 내가 하고 싶다, 해야겠다 결심하신 분들 분명히 저는 열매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이제 한 우리가 어떻게 첫 숟갈에 배부르게 있어요. 만약에 실패하면 우리 또 좋은 건 뭐냐면 유튜브가 있잖아요.
그렇죠.
다시 한번 들어보면서 우리가 곱씹듯이 한번 또 한번 보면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고 내가 무엇에서 실패했는지 이렇게 하나하나 새겨보면은 이 안에 안 될 건 하나도 없어요. 다 많은 아빠들이 그동안 저하고 함께해서 성공했던 사례들이고 충분히 아빠들도 성공할 수 있는 부분들인데 한번 실패해서 되게 접지 마시고 다시 한번 유튜브 찾아보시면서 하신다면은 백 퍼센트 성공 보장하겠습니다.
예. 네.
<laughs>
좋습니다. 자, 우리 홍 박사님과 함께 이 아침 어, 여러분과 함께 이 시간을 만드는데요. 오늘은 박사님 칠 계명입니다.
네.
자, 세상에서는 칠 계명을 이렇게 얘기했더라고요. 어떻게 얘기했죠?
네, 이 칠자 참 좋은 완전한 숫자 아닙니까?
그렇죠. <laughs> 완전 칠.
네, 근데 아빠들은 좀 불안해하실 겁니다.
<laughs> 네.
네, 지혜로운 사랑의 매를 들어라.
지혜로운 사랑의 매를 들어라.
사랑의 매를 들어라.
그런데요, 박사님, 지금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세상에서 요즘 학문은 어떤 경우에도 이 사랑의 매라 할지라도 매를 잘 대지 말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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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뭔가 이 매에 대해서도 아, 우리도 그렇지, 지금 너무 시대가 이렇게 됐고 또 매는 아니지, 이런 여러 의견들이 있는데요.
음, 네, 네. 지금 잘못 들으면 이걸 뭐 때리는 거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네. 그러니까 다 이게 근데 지금 오늘 박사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혜로운 사랑의 매를 들어주세요라고 하시는데 어떤 의미인가요?
네. 네, 매라고 하는 거는 뭐 꼭 도구도 있지만 사실은 말의 매도 있잖아요.
음. 음. 어.
네, 그래서 지혜롭게 어떻게 말의 매로 아이를 때렸을 때 그 아이가 정말 상처받지 않으면서도 내가 원하는 걸 바꿀 수 있을까? 다시 말해서 우리는 자, 매를 왜 드느냐라는 걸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음. 오늘 박사님의 초점은 생각해 보면 그런 것 같은데요. 좀 훈육에 대한 그런 부분 같은데.
그렇죠. 훈육인데 거기에 우리가 도구를 사용하는 거는 문제가 있죠.
어. 음.
그죠? 그러면 도구가 사용하는 것도 매고 말로 하는 것도 매고 다 매라고 했을 때 전체를 하나의 매라고 했을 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하우로 우리가 끌어갈 건데 문제는 어느 때 우리가 말이든 도구든 매를 들었었냐를 한번 되새겨 보자는 거예요.
음. 예. 네.
어느 때 주로 들을까요?
좋습니다.
아, 이거 뭐 말로 안 될 때, <laughs> 아니, 아니, 지금 바꾸고 싶을 때, 뭐 분노가 될 때, 이거 아니다 싶을 때.
바꾸고 싶을 때. <laughs> 그렇죠. 예. 그러니까 주로 바꾸고 싶을 때.
아.
그렇죠? 아이를 어떤 행동을 바꾸고 싶을 때 내가 인내하고 참았을 때도 불구하고 아이가 바뀌지 않으면 바뀌지 않으면 그것을 바꾸기 위해서 말이나 행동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어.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은 지금 아빠나 엄마나 같아요.
음.
근데 대개 이제 아빠들이 어떤 문제가 있어서 아이의 뇌를 검사했을 때 아빠하고의 문제는 뭐냐면 아빠가 애들하고 잘 놀아주는데 한번 욱하면 되게 무섭게 욱하는 거예요.
하, 이게 또 그렇죠. 우리가 음.
네, 그래서 되게 세게 말에 매로 때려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이들이 상처가 돼서 왔는데 아빠들은 그 정도로 애가 상처가 돼요? 이렇게 저는요 더 심하게도 맞고 자랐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아빠와 아이는 다르, 다르죠.
어.
우리 아이는 그걸로도 충분히 상처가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 왜 아이를 바꾸고 싶어서 매를 드는데 오히려 그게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매라는 것은 정말 조심스러운 거죠. 함부로 들어서는 안 되죠.
어.
어, 엄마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아빠도 중요하지만 부모가 같이. 예를 들어서 제가 강의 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예를 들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는 씨씨티비가 이렇게 있어요.
예.
그 이제 씨씨티비가 있는데 옛날에 어린이집에 씨씨티비를 의무화하자라고 할 때 반대할 때 그걸 의무화하자고 엄마들이 데모를 했어요.
예.
<laughs> 어떻게 했나 봤더니 여기다가 어린이집에 씨씨티비 의무화하자 이제 이렇게 들고 서 있는 걸 봤어요.
어.
그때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나도 저기서 들고 데모하고 싶다. 옆에 서서.
어.
나는 여기다 뭐라고 쓰고 싶었냐면 집에다도 씨씨티비 의무화하자.
예. 아.
제가 장담하는데 집에다가 씨씨티비 설치해 놓으면 우리나라 엄마들 중에 아마 팔십 퍼센트는 구속될 겁니다.
어, 그 정도로.
<laughs> 우리나라 엄마들, 우리나라 부모님들 팔십 퍼센트는 구속돼요. 왜?
음.
어린이집에서 애한테 눈을 부릅뜨고 너 똑바로 안 해! 자, 이런 게 찍혔어요.
아.
이거 아동학대예요.
음.
엄마도 너 똑바로 안 해! 이것도 아동학대예요. 교사가 아이고 이 녀석 등짝 한 대 때렸어. 너 그렇게 할래? 이거 아동학대예요. 엄마도 너 이리 와! 한 대 때렸어. 이것도 아동학대예요.
음.
교사는 때리면 안 되고 엄마는 때리면 된다?
음.
교사는 소리 지르면 안 되고 엄마는 소리 지르면 된다? 아니에요. 음. 아이들에게는 누구나 공평하게 해서는 안 돼요. 그만큼 지금 막연하게 또 우리 사회에 이 학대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지금 얼마나 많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까?
음.
그런데 그거는 왜 그렇게 하냐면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
어.
그래서 우리가 그 학대하고 여러 가지가 그 학대하는 사람의 심리적 문제가 있어서 지나친 경우도 있지만 지금 우리는 그런 지나친 경우가 아니라 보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엄마들이 먼저 생각할 때, 아빠들이나 엄마들이 생각할 때 나는 어느 때 우리 아이한테 사랑의 매를 드나.
음.
말은 사랑의 매지만 사실은 분노 조절이 안 돼서 화낸 엄마도 아빠도 더 많죠. 이런 부분들이.
예.
그럼 어느 때 그러는가를 봤을 때 아이가 딱 정해져 있어요. 우리 아이가 집에서 엄마하고 특히 방학 때나 이럴 때 있어 보면 늘상 같은 행동이나 같은 패턴을 가지고 내가 화를 나게 합니다.
음.
그럼 두 가지예요.
내 안에 트라우마에 있는 걸 아이가 건드려서 내가 화를 내던지, 아니면 아이가 어떠한 행동을 계속해서 안 되는 걸 반복적으로 해서 화를 내던지 둘 중에 하나인데, 그 아이가 하는 행동이 스무 가지를 다 잘못돼서 엄마가 스무 가지를 다 화를 내는 애는 장애예요.
예. 예. 음.
그런 애는 없어요.
음.
대개 한두 가지, 많으면 두세 가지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반복적으로 잘못하는 그 원인을 가만히 보면 그 안에 문제가 있고 그 문제를 찾아 들어가면 그 안에 해결할 점이 여기 있어요.
어.
그런데 엄마는 해결점이 아니라 현재 하는 문제 행동만 보고 여기다 이제 말이나 행동을 가하게 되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예를 들어주면 애정결핍증이 있는 아이, 큰애가 엄마는 나만 미워해 라고 하는 애들은 그렇게 엄마를 못 살게 따라다니면서 엄마를 못 살게 굴어, 엄마 입장으로.
예예.
그런데 아이 입장에서는 관심 받고 싶은 거예요.
어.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엄마가 진짜 나를 사랑하는지 계속해서 확인하고 싶고 관심 갖고 싶어서 하는 행동인데, 엄마 입장에서는 아, 너는 왜 이렇게 큰 애가 동생도 뚝 떠도 혼자 노는 너는 큰 애가 이렇게 엄마를 못 살고 왜 이러니? 왜 이렇게 맨날 칭얼거리고 말을 똑바로 안 하고 칭얼거리니? 똑바로 말해! 똑바로 말해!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자꾸 아이를 윽박지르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는 엄마한테 이렇게 미운 짓 해서 혼날 짓을 하는 이유가 관심 받고 싶어서라는 거죠.
어.
그러면은 사랑의 매를 들어서 윽박지를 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관심을 더 줘야 되겠 음.
안아줘야죠. 엄마의 사랑을 듬뿍 줘야죠. 자, 이렇게 우리는 아이들이 혼날 짓 하는 거를 보면 또 아이들이 피아노 위에 올라갔어요. 야, 너 위험한데 왜 올라가? 또 올라갔어요. 너 엄마 올라가면 안 된다 했죠. 저번에 떨어졌잖아. 근데 그것도 아이에게 훈련이에요. 아이가 한번 올라가서 떨어져 봐야, 아, 여기는 내가 못 올라가는 거구나. 애는요, 코너를 샥 돌다가 땅 부닥쳐 봐야, 아, 내가 이렇게 돌아야 되는 거구나.
음.
계단 두 계단 슝 뛰는 줄 알아요. 얘는 공간 지각력이 약해요. 뚝 뛰어서 넘어져 봐야, 아, 여기서 못 뛰는 거구나를 터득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끊임없이 부산을 떨고 남자애들이요, 이렇게 하는 건데 엄마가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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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계속 혼내키고 너 이리 와, 엄마 하지마 했지, 손 들고 있어, 한 대 맞아. 자, 이렇게 했다가는 그럼 얘는 나중에 어디에서 떨어져서 어디가 부러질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랑의 매를 들을 때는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딱 관찰을 해보면 딱 많은 보통 애들은 두세 가지예요.
예.
그 두세 가지 원인을 해결하면 굳이 사랑의 매를 들을 필요가 없죠.
어.
두 번째는 아이가 잘못을 했어요. 자, 그럼 예를 들어 동생을 때렸어요.
예.
때렸어요? 그거 왜 때렸을까요?
아.
자, 어떤 집은, 옆집은 그렇게 애를 잘 데리고 노는데 이 우리 집에는 둘이 싸워요.
<laughs>
자, 여기도 아들만 둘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싸워요, 안 싸워요?
엄청 싸워요.
<laughs> 싸우죠.
<laughs> 근데 요즘 쪼끔 빈도가 좀 줄어들었다고요?
<laughs> 그건 이제 컸다는 거예요. 서열이 이제 어느 정도 있어서 이제 남자로서의 카리스마 딱 정리가 되면 그때부터는 형 밑으로 쫙 들어가는데, 그 전에 이제 어릴 때, 클 때 싸우잖아요.
컸다는 거예요? 아. 예. 어. 예.
싸우는 거는 동생이 형을 이기려고 하니까 싸우죠.
음.
딱 하나잖아요. 동생 형을 이기려고 하니까 싸우는데, 자, 싸우면 누가 이겨?
형이 얘기했죠.
그러니까 형이 이기니까 형을 혼내키는 거예요.
음.
너는 형이 돼가지고 말이야 동생 하나 제대로 못 가, 이렇게 혼을 내는데 싸움의 원인은 동생이 형을 이겨 먹으려고 해서 싸우는 거예요. 근데 원인은 동생한테 있는데 누가 혼이 나? 형이 혼이 나니까 형은 동생이 더 밉죠.
어.
그러니까 더 싸움을 붙이는 거, 엄마한테 싸움을 더 붙이는 거예요. 결국은 뭐야? 동생한테 너 왜 형한테 이겨 먹으려고 그래? 그죠? 동생을 형 밑으로 정리를 시켜주고 형에 대한 권위를 세워주면 안 싸우죠.
서열에 대한 말씀.
그렇죠. 아니 이거는 이제 한 예를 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음.
싸울 때 그러면 형이 동생을 때렸을 때 이리 와봐. 너 왜 동생을 때렸어?
음.
그러면 얘가 엄마 제가 이러고 저러고 이런 얘기를 해. 그럼 엄마는 이미 동생 뭐 입장에서 듣는 거야. 형이 그 정도는 참아야지. 이래서 안 되는 거죠. 형 입장에서 충분히 들어주면 아 내가 굳이 소리 지를 일이 없었구나. 없어요. 그러면서도 얘를 바꿀 수 있어요.
어.
그런데 우리는 어릴 때 우리 부모님이나 또 눈으로 보고 자랄 때 그렇게 자라왔는데 그렇게 누르면서도 참을성 있게 그 환경 속에서 자라왔어요.
그렇죠.
요즘 아이들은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조금만 뭐라고 하면 이리 삐져나고 저리 삐져나고 다 반항하잖아.
음.
벌써 일곱 살만 되면 누가 뭐라면 삐져요.
음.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손녀가 일 학년인데 할머니가 봐주니까 지금 무슨 말만 하면 응, 이러고 삐 간대요. 그래서 할머니 아이고 누구 어릴 때하고 똑같다 그랬더니 할머니 누구 어릴 때하고 똑같아 해서 됐어 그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일 학년만 되면 벌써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반항하는 거예요. 이런 애들에게 어떻게 이런 애들에게 함부로 사랑의 매라고 해서 소리를 지르거나 윽박 지르거나 이건 안 되는 거죠.
음.
그러면 그렇게 하는 이유를 찾는다. 이게 첫 번째.
그렇게 하는 이유를 정말 찾기 위해서 참 많은 또 노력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지금도 어 사실은 세상에서는 이제 이런 거죠. 어떠한 경우에도 매는 안 됩니다라고 하지만 오늘 여러분이 방송에서는 매를 댑시다 어떤 이런 기조가 아니라 지혜로운 이 훈육의 방법이 참 필요하다.
네. 네. 그렇죠. 네. 필요하다 그 얘기죠.
어, 아까 매에서도 저는 감동이 온 게 여러분 매가 회초리만 있는 게 아니더라.
네.
말에 매가 있더라. 이것도 저는 아주
그러면 사실은 어, 어느 때 보면은 회초리를 한 대 딱 손바닥 어릴 때 맞을 때 보면 손바닥 딱 몇 대 맞을 때 있었어요.
예, 예, 예.
숙제 안 해가서 초등학교 때 이렇게 손바닥 맞을 때 있는데 그거보다도 훨씬 오래 가는 게 있었어요. 한마디 툭 선생님이 던졌는데 지금까지도 그 말이 이렇게 그 선생님이 생각나고 말이 박혀 있는 게 있거든요.
상처가 된 말.
상처가. 그러니까 어떻게 되면은 육체적으로 손바닥 맞으면 손이 좀 빨갛지만 마음의 상처를 안 받는 경우도 있고, 또 어느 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내 마음에 오랫동안 그것 때문에 자존감 약해지고 위기가 올 때 극복을 못하는 그런 일이 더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우리가 손바닥을 맞았을 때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네.
그때 손바닥을 맞을 때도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진짜 지혜롭게 한 선생님은 맞으면서도 하나도 안 아프면서도 어? 손은 아팠지만 마음은 하나도 안 아플 때가 있었어요.
아.
그런 경우가 있었고 한 대를 맞아도 오랫동안 찝찝한 경우가 있었어요.
기분 <laughs> 어 지금 우리 박사님 비유를 정말 적절하게 맞아요.
예. 예. <laughs>
분명히 그, 그런 것 같아요.
예.
뭔가 한 대를 우리가 이렇게 손, 손바닥을 맞았어도 기분이 안 나쁘고 아 내가 진짜 이거 잘못을 했다라고 인지가 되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억울하고 정말 상처, 그거 더 큰 상처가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다섯 대를 맞았는데도 개운하고 아 다행이다 <laughs> 이러고 나오는 경우가 있고 한 대 맞았는데도 아이씨 아이씨 이러고 나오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개운하다.
그러니까 그러한 경우는 뭐냐면 다섯 대를 맞았는데도 제가 마음 아프지 않았던 그 선생님이 지혜로운 선생님이었었어요.
예. 아,
한 대를 맞아도 그 사람이 이게 감정이 실리고 지혜롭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결국 어머니가 아이의 어떤 문제적 행동을 하면은 요즘에는 얼마나 유튜브나 책이 많아요. 우리 애가 이런 행동을 할 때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를 크면 다 그래가 아니라 한번 인터넷으로 조회를 해보면 아 우리 애가 이래서 이런 행동을 하는구나를 찾고 그 부분에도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오늘 키포인트는 그런 것 같은데요. 이유를 한번 깊게 한번 생각해보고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왜 그게 몇 가지 안 되니까.
하, 이게 막상 화가 나고 열이 받으면 그 생각이 안, 이유가 안 들고
네. 그런 때도 이런 경우도 있어요. 내가 아이가 이제 아이가 문제라 내 심리적 문제가 어떤 아이가 어떤 행동만 하면 어떤 말만 하면 내가 화를 내는 경우 있어요. 거기에 또 항상 걸려요.
아,
예를 들어서 아이가 어떤 짓을 하는데 꼭 하는 짓이 지혜비 닮았어. 근데 내가 남편하고 너무 사이가 안 좋아. 그럼 얘한테서 남편의 상이 보이면 그 상이 어떨까요? 얘가 어떤 말투, 얘가 화사, 화가 났을 때 엄마한테 하는 말투가 보면 아빠하고 똑같아.
안 좋게 보이겠죠.
그러면 이 아빠에 대한 상이 그대로 얘한테 가서 나는 별거 없다는데 더 화를 내니까 얘는 엄마 내가 뭐라는데 갑자기 화를 내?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근데 내가 남편을 너무 사이가 좋아요. 근데 아이한테서 남편의 상이 보이면 어떨까요? 그럴 때마다 똑같은 행동인데 아우, 어쩌면 이쁠까?
좋습니다. 아.
똑같은 상인데 똑같은 행동인데 하나는 아우 꼴도 보기 싫어. 하나는 아 어쩜 이쁠까? 이건 내 문제.
자, 좋은 아빠 되기 십 계명 중에 칠 계명.
<laughs> 네.
사실 이 훈육에 대한 부분은 아마 더 구체적이고 더 상황이 있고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아마 우리들의 지혜가 또 필요한 부분인데, 그래서 박사님 오늘 칠 계명 한번 정리를 했는데요. 지혜로운 사랑의 매를 들어주세요.
네.
지혜로운.
지혜로운 사랑의 매를 들어주세요 해서 딱 한마디로 말하면 모든 아이들도 내가 나를 보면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는 이유가 있잖아요. 아이들도 백 퍼센트 이유가 있다. 네, 반드시 행동의 이유를 있어서 그 이유를 찾아 들어가 보면 그 안에 원인이 있다.
반드시 행동엔 이유가 있다. 아, 오늘 그 이유를 한번, 오늘은 그 이유를 좀 발견하는, 그리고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려는 아빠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도 그렇고 <laughs> 저도 그런 아빠가 되면은 참 좋겠습니다.
<laughs> 네.
박사님 마무리 한번 해주시죠.
네, 여러분, 어, 아빠 되는 거 쉬운 거 아니죠. 애만 낳았다고 아빠 되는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배워가면서 결국은 좋은 아빠가 돼 가시는 겁니다. 여러분도 좋은 아빠가 되시기 위해서 오늘 배운 것 한번 실습을 해보세요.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실습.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한번 열심히 여러분 관찰해 봤어요? 내 아이를 한 번도 열심히 드라마 보듯이 그렇게 우리 아이를 관찰해 본 적 없으시죠? 오늘 한번 열심히 관찰해 보시면 그 안에 반드시 해답이 있을 것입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좋은 아침입니다. 인간 수업 홍 박사님과 함께 했고요. 여러분 오늘 아, 이 인간 수업 영상을 칠 계명인데요. 꼭 일 계명부터 이거는 꼭 다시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고요. 보시면 지혜가 생길 거고요. 우리 아빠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공유하기 원하시는 분들 샵 일공육구 번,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유료 문자로 인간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링크를 보내드리고요. 좋은 아침입니다. 유튜브상에 이렇게 검색하시면 여러분이 쉽게 들어가실 수가 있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섯 분 추첨해서 엄마가 행복해지는 뇌습관 박사님의 책 선물 전해드리겠고요. 그리고 매주 한 분 선정해서 실제 박사님과 상담할 수 있는 시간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참 많은 분들 함께 하시는데요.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양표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박사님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Good.